음, 저희 샵에 오시는 고객 중에 연, 연소, 최연소, 고삼.
예. 음,
네, 무용 요번에 학교를 갔는데요.
예.
이제 아무래도 스트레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몸이 이제 많이 틀어져 있어요.
음,
그래서 그 친구가 받으면 금세 제자리로 돌아와요.
음,
그래서 아, 나이가 확실히 젊으면 빨리 돌아오는구나.
음,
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연세가 많으신 분이 칠십팔 세. 이제 그분은 세 번 받고, 어, 몸이 원래 그 체형 교정, 목도 길어지고 목이 짧았던 게 길어지고 그러면서 그분이 처음에는 일주일에 세 번씩 오셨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이제 두 번 정도 그렇게 오시고 있어요. 대표님은 에너지테라피 하신 거 진짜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?
예. 일단 전 좋아졌잖아요, 제가.
음.
효과가.
많은 사람들을 또 살리는 일이고.